누구? 얘 아니면 얘?
예.
얘?
음.
그러면 뒷줄에서. 뒷줄에서 꺼내보자.
이게 처음이니까.
음. 왠지 순서대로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음. 이런 한번 해보자.
얘랑 얘랑 얘.
뭐가 나올까요? 오! 원하던 거잖아. 그치?
검은색 까리한 것도 괜찮긴 한데.
그러니까 온도 변하는 것도 괜찮.
어.
그러니까 얘도 이거 귀엽다.
진로다, 진로. 어, 이거 귀엽다.
이어서 달 수 있어.
음. 얘? 얘도, 어, 저 기어봉은 뭐야?
어. 사천 원. 오, 그냥 숫자 없는 귀여움 약간.
어, 어, 귀엽다.
어.
이거.
팔천 원? 거기 얼마였지 아까?
팔천 원.
팔천 원 그치?
그리고 이거 오빠 이것도 뽑을 거 아니야?
어, 이거 뽑아야 돼.
어, 그러면, 어.
이건 일단 하나 뽑아보자. 뽑나 이거 하나?
뭐 할 거야?
나? 칸탐 칸탐.
그래?
음. 근데 초코비도 괜찮긴 해.
응.
어? 아, 수량이 없대.
헉!
헐.
품절이야?
네.
나는 이거랑 이거.
오케이. 큰 게 좋긴 하겠다.
음. 과연?
어, 큰 거다, 큰 거.
큰 거다, 큰 거. 큰 거 됐어. 큰 거면 됐어.
아, 이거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큰 거면 됐어.
어. 오케이.
사실 마이 멜로디 빼고 다 괜찮아.
그 얘기를 하지 말았어야지.
설마. 오! 포차코야.
포차콘데?
미쳤어.
그지? 오늘 왜 이렇게 잘 뽑아? 빨간색? 설마 맘에? 아니, 뭐야? 뭐야? 왜 그래?
다시 한 번만 더.
음. 어?
아니지?
어, 다행이다.
어, 색깔이 다 똑같아.
아, 근데 턱새? 어.
턱쌤 됐다. 그만하자. 오늘 안.
어?
물어볼까?
기록비.
우와! 너 오늘 진짜 쩐다. 귀여워. 나가는 것 봐.
오, 크다.
오, 빨간색 얘나
오, 완전 메인. 어, 일 번, 그지?
메인인가?
응, 일 번이야, 메인. 어.
이거 자, 자동.
사천오백 원.
괜찮은데? 두 개 해도 될 것 같아.
응. 응. 사과 집안에 들어가 있어.
어, 귀엽다. 음, 음, 귀엽다.
응.
아, 근데 잠깐만. 이 케이스가 왜 이렇게 탐이 나지?
일단. 어, 귀엽다.
음.
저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게 좋아.
그니까 나도.
미니어처 모으는 것 같아서 좋아.
이 음료 괜히 갖고 왔는데?
그니까.
잠깐만. 이거 하나랑.
근데 이거 해도 돼.
음. 뭐 부수는 소리가 나는데? 이거 귀엽다.
응.
이거 노란색, 보라색 봐.
그러네. 노란색, 보라색.
오, 자쿠 아니야, 다?
아, 자쿠 헤드.
얘는 뭐야?
어, 쟤는 몰라.
응. 여기 이런 게 많다.
쟤는 그건데? 그 지브리 그건 것 같아.
응.
는 지고크라고 하는 건데.
음. 저 밑에 바이올렛은 뭐야? 묶여있는.
어, 이건 뭐야?
어, 왜 자쿠가 걸어다니는 거 아니야?
이거 샤워 너무 귀엽다.
와, 귀여워.
근데 사, 오 종 세트로 사야 되는 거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그, 맨 뒤에 그 짐승 있어.
응.
아니, 키메라. 키메라.
그니까.
근데 나 얘는 일단 살게. 얘는 만나기가 너무 힘들어서.
응, 그니까.
응.
걔 너무 귀여워.
락.
이렇게. 아, 얘다.
아.
하필 쟤네?
둘 다 싫어하는.
어.
얘.
응.
아, 얘. 모노하네? 우리 잘못 그러겠네. 아, 용이 이빨 보이는 게 싫다 그랬지.
어.
헐. 귀여워. 어, 얘 귀엽긴 하다.
어, 그러게.
두 명?
얜 걔다. 그 졸리비 알아? 졸리비?
어, 알아, 알아.
졸리비 알아?
응, 알아. 쟤, 이거 거기에 나오는 애, 그 죄송인가?
쟤는 뭐야? 어.
걔, 아니, 아니네?
뭐야, 걔는? 몰라, 나.
내가 아는 애가 아니네?
아니야. 어.
얘네가 맞네? 가자. 스노우돌. 삼천 원, 삼천 원이라는데? 헐. 아? 노랑 고인.
근데 얘만 엄청 높다 그래?
응.
어, 아, 한 번 더 남지 않았을까?
응.
아,
아. 안 돼, 안 돼.
되겠다. 나이스. 이미 깐 거 저거 보여줄까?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채널이 됐어?
없네?
칼.
아, 나 그리고 지금 잘못했다.
왜?
사람 안 보이게 하려고 바꿨어, 방식을.
어. 예쁘다.
응.
영롱한데?
응. 응. 많이 예쁜데?
응. 잘했다. 이 정도? 뭐가 나올까?
그러니까. 뭐 무조건 포차코나 키티지 뭐. 어차피 하나밖에 안 남았어가지고.
뭐가 나오면 될 거지.
어? 한교동 같은데?
어, 키티다.
어? 포차코다!
포차코다. 오늘 나 뭐야?
그니까 여기 오늘 뭐야?
사자고 하는 건 다 그 적중이네 완전?
<gasps> 그니까 너무 기대를 안 했나 봐.
조립해보자 빨리. 어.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삼성? 응.
응, 봐봐, 여기 당근 그려져 있잖아. 응.
음.
조금 뭐 놀고 뭐 그런 뭐, 응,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응.
진짜.
음.
얘 이렇게 하는 그런 좀 그러니까 껴줄게.
음.
너무 예뻐.
아이스크림인데? 이거 그거네. 포차코 맨날 들고 다니는 아이스크림.
뭐 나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일단 넣어놔.
그래. 아, 포차코라니.
응. 키티랑 한교동도 귀엽겠다.
키티도 아니고 포차코라니.
응, 대박이야.
그니까.
꼬리, 발. 뭐야?
그냥 귀엽잖아. 많아.
둘, 셋. 아! 중복은 아니다.
아, 아, 다행이다. 중복 아니다. 중복만 아니면 돼. 사실. 그러니까 만화가 안 나오네. 몇 개 없긴 하지.
음, 육분의 일 정도인데 그래도?
음.
장수풍뎅이.
<laughs> 장수풍뎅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조립 단디했어.
음, 귀여워. 남편 거. 네.
응. 아, 미쳤다.
오.
이 정도 퀄리티의 건담 그런 게 있었나?
제가 나름 좋아하는 점. 음.
와. 이거 샤가 투구 쓴 거랑 안 쓴 거 바꿔 낄 수 있어.
음. 힘들래.
이런 식으로 열려서
음. 이거는 아까 뽑았던 포차코. 얘랑 옷이 똑같은. 이렇게 비치. 아, 진짜 귀엽다. 빡빡한가 봐.
엄청 빡빡해. 와, 됐다.
생각보다 많이 예쁜 카드 캡처. 야. 귀여워.
오, 이거를 땅바닥에다가 놓고 눌러.
음. 친구들. 짜잔.
너무 편한데.
음. 대박.
와, 진짜 귀엽다 이거.
음. 아이고, 너무 귀여운데?
우와,
우와, 진짜 귀엽다.
미쳤다.
헐. 와, 너무 귀엽다. 너무 뽀짝하잖아.
와, 제대로야.
귀여운 뽀짝이야, 제대로.
뭐네? 종이상자 뭐.
좋다.
이런 걸 사고 싶었어.
그니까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짱구까지 있었으면 대박인데.
음.
얘는 너무 귀엽다. 미쳤어.
아, 걔가 너무 귀엽다.
여기서 얘. 안 열린다.
열리진 않나 보다.
어, 근데 대박이야.
어, 대박이다.
퀄리티. 이렇게 써서.
대박.
다음 얘. 오, 드디어 토벌 세트. 나중에
맞아.
남편 픽, 내 픽. <laughs> 특이하게 생겼네. 각자 진지한 중. 음? 잘 안 되는데?
잘 안 들어가?
얘는 나중에 졸업하고.
응. 모르겠어.
얘는 누구지? 아, 씨. 마멜잡이, 마멜잡이.
아니,
기석이.
근데 빨간 캡슐 두 개 나왔을 때 이마멜인 줄 알고 진짜 시겁했다.
근데 다 똑같은 색깔이었던 거야.
음. 네.
뭔진 모르겠어, 근데. 아, 귀여워.